안녕하세요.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, 유학고수입니다. 자, 저는 급한 용무가 있어가지고 갑자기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 좀 용무를 보고 돌아올 거예요. 자, 근데 마침 이제 비행기 표를 끊고 그 항공회사에서 이메일이 와가지고 꼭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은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한국 인천공항으로 왕복 비행기표 얼마일까, 뭐 그런 거를 주제로 얘기해 볼게요. 자, 그래서 비행기표 자체는 $1,410예요. 근데 이제 세금이랑 이제 공항 이용 세금 뭐 그런 게 있죠. 그래서 그 tax가 601.55달러예요. 그래서 토탈 2011.55달러가 나왔어요. 그리고 저는 비행기를 탈 때 그 미국 비행기를 탑니다. 왜 미국 비행기를 타냐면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 미국이 그 전 세계에 여러분들이 타는 항공기를 실제로 만드는 나라입니다. 다 미국산인 거 알죠? 비행기 그런 거. 그래서 정비 기술도 가장 좋아요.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의 뭐 안전, 사실 항공기가 이제 이착륙할 때 그 인류 역사상 많은 뭐 사고들이 있었습니다. 물론 자동차보다는 사고율이 매우 낮지만 그래도 저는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미국 비행기, 미국 항공사 비행기만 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가격이랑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. 미국 항공사가 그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서 출발해가지고 인천공항을 왕복하는 비용이 2011.55달러고 제가 발권한 기준일로 가지고 이제 결정이 되겠죠. 뭐 이거는 변동이 심할 수 있죠. 그쵸? 그래서 오늘은 저 한국 간다. 한국 급한 용무가 있어서 갔다 와야 된다. 그리고 2011.55달러가 왕복에 그런 돈을 썼다 라고 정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렇게 항공 발권을 했습니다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